먼저 방석을 이렇게 그 깔고 쓰면 안 되거든요. 근데 여기는 돗자리를 깔았기 때문에 돗자리 우구로 올라가야 돼요. 신발을 벗고. 저럴 때는 신발을 벗고 올라가야, 신발을 신고 올라가면 안 되죠. 말하자면 산에서 요제를 지를 때도 신발 벗고 다 절하죠. 신발을 벗고 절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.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저 국궁 하면은 국궁 하면은 이렇게 그 허리를 굽히라는 말이거든요. 국궁 개 개는 저 이 저 이 저 구부리고 앉으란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 팔은 저, 이, 저, 이 오른발이 우회하고 넙덕지를 이렇게 딱 그 저 붙여 앉아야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딱 붙여 앉아야 돼. 보셨죠? 보이죠? 예, 붙여 앉, 앉고 손은 이 평, 앞에 편하는 이 일직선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딱 짚습니다. 그래가지고 배 하면은 배 이렇게 머리가 땅에 닿아야 돼. 이렇게 배, 그 이렇게 해가지고.